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비서실장입니다. 오늘 토요일이죠. 새벽장터 <laughs> 오늘 많이 못 팔았습니다. 한 30만원. 물건도 큰 턱을 못 냈습니다. 팔고 카페 배달하고 서면 요즘에 준비하고 좀 팔았습니다. 날씨가 완연하게 초여름 같은 날씨입니다. 과일 가게 하시는 분들은 다 공통적인 고민이겠지만은 과일값이 너무 비쌉니다. 도매 가격이. 수박 7kg가 좋은 거 기준 27,000원에서 3만원 선. 물론 뭐 2만원짜리도 뭐 25,000원짜리도 하지만 그거는 요새는 수박이 고가기 때문에 품질에 조금만 문제가 있었다면 바로 반품이 들어옵니다. 정상적인 것 7kg 3만원 정도 도매 가격이죠. 그러면 뭐 한 4만원 가까이 팔아야 되는데 쉽게 사 드시지 않고, 날씨도 아직 수박 먹을 군번은 안 되고, 비서실장은 요즘 2, 3일 사이에 변화된 거는 딸기를 세분을 다양화시켰습니다. 피치, 만년설이라죠. 뭐 일명 복숭아 맛 나는 딸기라 하죠. 하얀 딸기. 하얀 딸기 비중을 한 30, 40% 늘리고 잘 팔립니다. 하얀 딸기 오늘 판매 가격은 일단 특자 왕특 하얀 딸기 1kg 2만원, 2번 딸기를 15,000원 지금 팔고 있고, 금실 하고 설향은 요즘 딸기 중에 그래도 이 넘버 1 또는 부산 시내에서 넘버 2 정도 되는 거, 경도가 아직 살아있고 당도가 살아있는 거 오늘 15,000원 왕턱 팔고, 2번 딸기는 13,000원 지금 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산딸기 400g 스티로폴에 15,000원 지금 팔고 있습니다. 어제 팔리는 거 봐서는 아직까지 딸기입니다. 딸기. 작년과 재작년을 기준을 삼으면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다른 과일들이 비싸기 때문에 뭐 그나마 선택지가 아직까지는 딸기밖에 없습니다. 지금부터는 딸기 1,000원, 2,000원 덜 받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 딸기가 깔끔해야 됩니다. 야무고 보기 좋고 또 1kg 다라에 당기에 있는 게 모양이 좋아야 됩니다. 선물을 많이 합니다. 의외로. 그리고 이달 말이 지나면은 어린이날, 어버이날 해가지고 딸기 소비가 제 생각에는 많을 것 같습니다. 그나마 손주들 준다고 딸기, 뭐 어르신들 부모님 준다고 딸기, 의외로 역대급으로 딸기 소비가 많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비서실장은 월요일부터 금실, 누가 봐도 부산 시내 1등 금실 큰 거 위주로, 설향 큰 거, 이제 3번은 카페, 디저트 카페에 배달하는 거 빼고는 일반 판매는 하지 않고 1번, 2번 경도 좋고 특별히 또 경도와 맛은 기본이거니와 현재 상태에서 특별히 그 딸기 다라이에 담겨 있는 게 예뻐야 됩니다. 선물을 제법합니다. 그래서 좋은 거 갖고 시장 원리에 따라 마진 남기고 파는 게 최고입니다. 어설픈 거는 갈아먹는 용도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참외가 조금 도매 실시가 내려도 아직까지는 좀 그렇습니다. 올해는 선물할 수 있는 게 없죠. 어버이날 같은데. 그래서 비서실장은 3kg 참외 한 판짜리 박스, 3kg짜리 박스를 주문해 놨습니다. 10kg짜리 참외를 3kg씩 담아서 위에 필름을 붙여 가지고 보자기 싸주면서 선물용으로 몇 개 팔릴랑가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거는 진지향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워낙 비쌉니다. 비싸기 때문에 참외는 3kg 담으면 한 35,000원 정도에 팔면은 보자기압하고 다 나올 것 같아요.
어제 매출 좀 좋았죠. 뭐 작년 비교하면은 별거 아니지만은 그래도 100 몇십만 원 파는 게 쉽지 않죠. 그 중에 딸기 매출이 100만 원이었습니다. 지금 시장의 동향이, 아, 나는 이제 딸기 안 팔 기다, 맛도 없고 뭐 이러는데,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됩니다. 작년, 재작년 같은 뭐 다른 게 오늘 기준으로 하면 다른 게 그나마 참외도 좀 쌌고 여러 가지 몇 가지 있었는데, 올해는 오직 만만한 게 딸기밖에 없습니다. 없기 때문에 부산 시내에 뭐 저는 부산에서 장사를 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해서 마산, 창원, 저 대구 이런 데 가지는 못해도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1, 2천 원 더 주더라도 견딜 수 있는 경도가 있고 당도가 있는 이쁘게 잘 담아놓은 딸기를 끝까지 구해서 파는 게 좋습니다. 시장 가니까 아시는 분들 이제 딸기 안 판다 이래 하는데, 지금 딸기 외에는 매출을 올릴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비서실장은 그리고 5월 3일 4일부터 5월 7일 8일 그 일요일 10일까지는 딸기 수요가 많을 것 같습니다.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. 비서실장이 팔아보니까 그래도 딸기, 비서실장한테는 큰아들이죠. 그래도 큰아들 딸기가 1호점도 마찬가지입니다. 딸기 소비가 많습니다. 그래서 딸기를 주력으로 하면서 그 다음 이제 산딸기가 가격이 조금씩 하향 조정되죠. 딸기를 메인으로 두고 금실, 설향, 만년설 딸기를 메인으로 두고 그 다음에 산딸기 옆에 참외, 그렇게 비서실장을 가져가려고 합니다. 뭐 남들은 어렵다 사도 그래도 큰 욕심 안 부린다고 아예 작정을 했습니다. 마칠 때 되면 기본을 10일 중에 기본을 못하는 날이 하루 정도밖에 없습니다. 비서실장이 요즘 이 가게에 매출을 보통 한 3,500만 원, 작년에는 한 7천, 8천 했죠. 뭐 진짜 7천, 8천, 9천, 아, 막걸리 좀 팔고 소주 팔고 1억을 내다보는 뭐 5평 가게 했는데 <laughs> 올해는 엉망입니다. 하지만 나름 마진은 한 35% 가져가고 있습니다. 로스 다 감안하고. 근데 뭐 괜찮을 듯 합니다. 한 달에 한 3천만 원에서 원래 4월달 5월달이 장사가 잘 안 되죠, 과일집은. 그 다음에 추석 쉬고 10월달 11월달에 안 되고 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흘러가는 과일의 환경을 봐서는 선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토요일이죠. 생애 엄청나게 역사에 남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 드리면서 오늘 유동인구는 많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어르신들 자식들이 맛있는 거 사드리러 나오고 어르신들 계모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오늘도 어제만큼 팔리길 기대합니다. 어제만큼 팔리면은 좋죠. 그렇습니다. 하루하루가 목표 금액을 정해놨고 최선을 다하는 게 작은 장사의 기본입니다. 열심히 한다는 게 아니고 기본입니다. 기본을 해야 내일이 또 있고 그렇습니다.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깔까게 한 58세 비서실장입니다. 항상 구독 시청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